네. 자, 동양 만들었습니다. 예. 자, 네. 연타 성공. 찬스볼. 네. 페인트 성공.
오십 대부 사 강 오 코트 다섯 코트입니다.
일반부 계양 스카이 대 동양 이십일 점 단판 진행합니다. 자, 플레이 됐습니다. 네, 동양 선취점 일 대 영. 동양 서브. 네.
깎아서.
발코 찍기 페인트 일 대 일. 김민석 서브. 동양 찬스볼. 수비 좋고요. 다시 찬스볼.
내 몸이 가네.
스카이 찬스볼. 아웃됐습니다. 이 대 일. 스카이 서브. 로빙 서브. 자, 동양팀 찬스볼 발코 찍었고요.
육십 대부 결승하겠습니다. 육십 대부 결승하겠습니다. 스카이 대 승리, 승리 대 스카이, 육십 대부 결승 사 코트로 출전하세요.
이 대 이. 자, 동점 상황 스카이 공격. 자, 동양팀 공격. 스카이 찬스볼. 자, 그대로 넘겼고요. 자, 동양 만들었습니다. 예. 네타 페인트 성공. 이 대 삼. 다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.
네, 그대로 넘어간 볼. 다시 동양 서브. 네, 연타성 밟고 찍기 성공. 찬스볼. 다시 공 넘어갔고요. 네, 찬스볼. 네, 페인트 성공.
오지 말라니까.
스카이 로빙 서브. 자, 수비 좋았습니다. 네, 네트 걸리고 그대로 튀어나오는 볼. 육 대 삼 석점차. 네, 네트 걸려서 육 대 사 두 점 차. 자, 강서브로 맞대응. 네, 수비 미스. 칠 대 사. 동양 서브. 네, 성공. 밟고 페인트 성공. 칠 대 오 두 점 차. 스카이 서브 강공. 자, 수비 좋고요. 네. 자, 네트를 치는 바람에 다시 팔 대 오 동양팀 공격되겠습니다. 자, 찬스볼. 자, 찬스볼. 네, 성공. A킥 성공. 스카이 서브.
네, 연타 잘 잡았습니다. 네, 네트에 걸렸어요. 팔 대 칠. 자, 동양 찬스볼. 네, 예, 수비 좋았고요. 자, 네, 센터 공격 성공. 동점. 자, 서서히 자, 발이 맞춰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스카이 공격 이어집니다. 김민석 강서브. 자, 동양팀 찬스볼 밀어치기. 예, B코스 공격 성공. 자, 동양 공격. 자, 동양팀 두 선수 좌수비 수비 수비가 좋습니다. 찬스볼. 네, 공격 성공. 강공. 구 대 구. 스카이 서브 강공. 자, 동양 찬스볼 돌려치기일까? 네. 자, 공 잘 떴고요. 찬스볼 연타 잡았습니다. 자, 세타의 공격 밀어치기. 아웃. 아웃 판정. 역전. 구 대 십. 자, 스카이 서브 강공. 자, 동양 찬스볼 밀어치기. 자, 찬스볼. 네, 공격 성공. 구 대 십일 코트 체인지. 자, 스카이 서브 코트 체인지 후 서브 코치키의 네트 플레이 공격 성공. 십 대 십일. 자, 동양 서브. 자, 찬스볼. 네, 십 대 십이. 자, 두 점 스카이 앞서가고 있습니다.
자, 동양 연타. 네, 연타 성공. 자, 동양 공격. 스카이 찬스볼. 네, 에이키. 수비가 좋았습니다. 네. 아웃 판정. 십일 대 십삼. 스카이 서브. 자, 그대로 넘었고요. 다시 찬스볼. 자, 스카이 찬스볼. 강공. 자, 스카이 찬스볼. 자, 다시 받았고요. 연타 성공. 십사 대 십일. 네, 네트 치는 실 점. 십오 대 십일. 자, 각 팀 화이팅 들어갔고요. 자, 스카이 서브. 동양 찬스볼. 자, 스카이 찬스볼. 역. 자, 동양팀 찬스볼. 자, 다시 스카이 밀어치기 성공. 스카이 서브. 예, 살았습니다. 예, 넘어왔어요. 네, 다시 살렸습니다. 네, 안 넘었어요. 십육 대 십이 동양 서브. 스카이 찬스볼 강공. 자, 동양 공 만들어졌고요. 밀어치기. 노타치. 십육 대 십삼 석점차. 동양 서브.
찬스볼. 네, 비코스 공격 성공. 십삼 대 십칠 스카이 앞서가고 있습니다. 스카이 서브, 황 서브. 자, 동양 찬스볼 밀어치기 수비 좋고요. 자, 찬스볼. 네. 네, 발등 뒤꿈치 밀어치기 공격 성공. 십삼 대 십팔. 자, 수비 좋았습니다. 찬스볼. 자, 공격 찬스볼. 동양 찬스볼. 비껴치기 공격 성공. 십사 대 십팔. 자, 동양 서브. 자, 스카이 찬스볼. 자, 그대로 연결됐고요. 네, 아웃됐습니다. 십사 대 십구. 동양 찬스볼. 다시 스카이. 네, 잘 잡았고요. 그대로 밀어쳤습니다. 스카이 에이키. 네. 예, 수비가 엉키는 관계로 예, 공이 미스가 났네요. 자, 십사 대 이십 라스트 포인트. 자, 스카이 공, 네, 강공 서비스. 자, 동양 찬스볼 밟고 찍었고요. 예, 수비도 좋았습니다. 자, 다시 찬스볼. 네, 밟고 공격 성공.